제가 잠시 안내 멘트 할게요. 저희가 오늘 하고 있는 이 공연은 거리로 나온 예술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거리에서도 공연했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찾아가서 함께 즐기고 공연하는 공연인데요. 이게 저희가 경기도에서 하는 공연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경기도에 살고 있잖아요. 맞죠? 그쵸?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도시에서 생활 속에서의 예술 공연을 같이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공연인데요. 경기도가 주최하고 그리고 경기아트센터가 주관하는 2024년 거리로 나온 예술 공연이라고 합니다. 어떤 공연이라고요? 거리로 나온 예술. 근데 저희가 오늘 온 곳은 어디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부천 남부 노인 주야간 보호센터에 여러분들을 뵈러 왔어요. 네, 작년에도 저희가 왔었는데 그때보다 얼굴이 훨씬 더 예쁘시셨네요. 언니들 너무 예뻐요. 진짜 저 언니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저 조금 귀여운 며느리 같은가요? <laughs> 네, 다음 팀 두 팀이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박수 많이 쳐주시고 그리고 즐거우시면 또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는 즐거우면 뭘 해야 되죠? 박수 말고 손도 흔들고 춤도 추고 앵콜. 아, 맞아요. 앵콜. 앵콜도 마지막에 또 두 팀 있으니까 마지막에 앵콜 외쳐주시면 글쎄 무한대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이 팀 다음에요?
여기 팀 있고요. 또 한 팀 있습니다. 또 한 팀, 두 팀 한 다음에
앵콜 청하면 돼요?
앵콜. 그 다음에 앵콜. 그 다음에 앵콜.
다음에?
다음에 앵콜입니다.
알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즐거우시면 어떻게? 어깨 덩실덩실? 그리고 춤도 함께 추시고. 그래주시면 훨씬 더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다음 팀 소개할 텐데요. 다음 팀은 너무 예쁘죠? 딸 같으시죠? 이렇게 예쁜 딸 보셨나요? 너무 예쁜데요. 네. 기타리나라는 팀입니다. 기타리나 팀이 들려드릴 노래는 어떤 노래일까요? 한번 반장님 말씀해 주실래요?
네, 저희는요, 니가 참 좋아하고 나비소녀 부를
와, 나비소녀 여러분들 아시죠? 네, 그 노래 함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타리나 박수 주세요.
하나, 둘.
온종일 정신없이 바쁘다가도 만나면 네가 생각나. 언제부터 내 안에 사랑이 단단히 굳게 너 때문에 어느새 너의 모든 것들이 변해지나 봐. 부드러운 미소로 가만히 목소리로 아직은 얘기할 수 없지만 난 있잖아, 네가 정말 좋아. 사랑이란 말하기 어설픈지 몰라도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참 좋아. 친구들 속에 너와 함께 있으면 조심스레 행복해지고 커져가나. 네 옆에 앉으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드는 걸. 그건 누구랑 다른 너도 예술의 발끝만 보게 되고 조금씩 내 마음이 너에게 가고 있는 걸. 이 세상에 두 사람 너랑 나만 몰랐나 봐. 얼마나 잘할지는 몰라도 난 네 곁에 서고 싶어 정말. 하루하루 점점 커져가는 이 다른 말보다 그냥 네가 참 좋아. 시작을 때는 어떨까? 우리 둘이 입 맞춘다면 아직은 얘기할 수 없지만 나 있잖아 네가 정말 좋아. 사랑이란 말하긴 어설플지 몰라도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참 좋아.
아, 중간에 끝난 줄 알았어요. 자, 그 다음 곡은 뭘까요?
나비소녀예요.
네, 나비소녀. 나비소녀 아시죠? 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옛날 옛날 한 옛날에 예쁜 소녀 하나가 꽃바구니 옆에 끼고 나를 캐러 가다가 꽃잎 속에 숨어있는 나비한테 반했어. 방울방울 바구니에 예쁜 나비가 가득. 노란 나비 한 마리 손에다 붙이고 머리 위에도 어깨 위에도 노란 나비 붙일래. 나비야 날아라 내 마음도 함께 날아라. 나는야 아름다운 사랑의 나비소녀. 옛날 옛날 한 옛날에 예쁜 소녀 하나가 꽃바구니 옆에 끼고 나를 캐러 가다가 꽃잎 속에 숨어있는 나비한테 반했어. 방울방울 바구니에 예쁜 나비가 가득. 되고 싶은 나비가 좋아 나비가 좋아 노란 나비 붙일래. 나비야 날아라, 내 마음도 함께 날아라. 나는 아름다운 행복의 나비소녀. 나는 아름다운 행복의 나비소녀.
감사합니다. 자, 차렷 인사.